여러분 안녕하세요. 실전 주식 십육 년차 전업 트레이더 배대표입니다. 자, 오늘 급등 예상주 종목명 인팩을 같이 한번 보실 텐데요. 자, 여러분들 다 지난번에 제가 윈팩을 추천드렸는데 윈팩이 아니라 오늘은요 인팩입니다. 인팩. 자, 여러분들 이 종목 어떤 종목입니까? 슈퍼카 아시죠? 슈퍼카, 포르쉐 다 아실 거예요. 포르쉐의 전자제어 시스템, 공기제어 밸브를 공급하고 전기차 배터리 모듈, 하우징, 뭐 자동차용 케이블 뭐 다양하게 공급을 해주고 있는 그런 회사라는 거예요. 그러면 잘 보세요. 여러분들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자동차가, 자동차가 사라지지 않는 한 이 회사는 꾸준히 발전, 발전을 한다는 거예요. 그쵸? 자, 우리가 지금 일봉보다는 주봉을 먼저 보실 텐데 주봉 차트 먼저 보시면 일단 얘는 주봉에서 기준봉 나와 주었어요. 그 이후에 얘가 큰 상승이 나온 것도 아니에요. 자리를 지켜가면서 요렇게 자리 지켜가면서 찔러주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파란 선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파란 선 어떤 선이다? 업계 현황선이다. 업황선마저 강하게 이렇게 돌파를 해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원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급등 나올 때 따라 들어가지 마셔라. 급등 전에 얘가 급등하려고 시그널을 보여줄 때 이런 데서 우리가 당장 모아가자. 여러분들 급하게 움직이면 어떻게 된다라고 했습니까? 급하게 상승 나올 때 이런 데 따라 들어가면 윗꼬리에 물려서 얘가 내려오더라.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종목 선정이 힘들다, 내가 어떤 걸 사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느끼신다면요, 여러분들은 그냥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돈을 쓸어 담아 가실 수가 있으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많은 것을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채널에 구독 버튼 아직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영상에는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우리 구독자 이벤트 매년 초마다 진행하고 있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 가족 여러분들 원금 회복 프로젝트 이벤트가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시작한 지 지금 이월 일일에 시작을 해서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우리 카톡방 오늘도 난리가 났어요. 자, 지난 한 달간 제가 이거 딱 시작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계좌 수익률 백 퍼센트 찍을 수 있게 약속드리겠다 했는데 약속 지켜냈습니다. 계좌 수익 백 퍼센트 찍은 인증자료 제가 오늘 영상에서 공개를 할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이벤트요, 여러분들 돈 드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 사칭 피해 없으시길 바라겠고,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이거 눌러주시면 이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들에게 매년 초마다 진행하고 있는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 원금 회복 프로젝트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제가 이 이벤트를 언제부터 시작을 했습니까? 자, 이월 일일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 카톡방 지금 난리가 났다고 말했어요, 안 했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 인증 여러분들에게 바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면요. 여러분들 긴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일일 날 시작을 해서 언제까지 이십팔 일 한 달간 날짜 이렇게 확인하시고 기간 내 수익률 백이십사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수익 백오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평가손익 얼마? 백삼십만 원 버셨어요. 자, 그 옆에 여러분들 두 번째 인증 딱 보시면요. 역시 같은 기간 내에 수익률 몇 퍼센트? 백삼 퍼센트, 백팔십만 원 버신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두 개 딸랑 보여드리면 정 없어요. 그쵸? 자, 세 번째 인증 갑니다. 자, 보세요. 이분은요, 여러분들 큰 손이세요. 큰 손. 그래서 이분한테는 다른 솔루션이 살짝 적용이 되었는데 종목 분산 비중 조절 확실히 해야 된다라고 솔루션 해드렸고 수익률이 조금 다르죠? 팔십구 퍼센트. 근데 손익 합계를 한번 보시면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미쳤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어, 말도 안 돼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자, 여러분들 그 옆에 하나 더 제가 준비해 왔잖아요. 날짜 확인해 보세요. 이분은 이틀 정도 한 늦었어요. 근데 며칠까지? 이십팔 일 한 달, 한 달도 채 안 됐는데 몇 퍼센트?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겁니다. 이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약속 지켜드리고 있잖아요. 해주잖아요. 제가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 가족분들은 슈퍼 개미까지는 내가 못 만들어도 어디서 꿀리지 않게 해드리겠다. 여러분들 마이너스 계좌 몇 퍼센트가 되었던 가져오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수익 내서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마이너스 종목 그거 금액 절반씩만 잘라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절반 잘라냈으니까 시드머니 예수금 또 생길 거 아닙니까? 남은 수익금으로 집에 계신 뭐 사모님, 사장님 몰래 지갑에다가 몰래 용돈 딱 꼽아드리면 얼마나 행복해 하십니까? 그걸로 또 맛난 것도 사먹고 이렇게 원금 회복하는 거예요. 자, 올해는요 상승장, 불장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이벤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드려보자면 백만 원에서 목표가 천만 원, 천만 원에서 목표가 일억. 여러분들 열 배면 몇 퍼센트입니까? 천 퍼센트입니다. 천 퍼센트. 제가 매년 이 원금 회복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십이 년 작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다 아시잖아요. 폭락장에 폭락장으로 연속으로 이어서 빠지는 그런 흐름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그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약속을 이렇게 지켜냈다라는 거예요. 자, 이 사진은요, 실제로 작년 프로젝트에 참여해주신 우리 가족분들 수익 인증이에요. 자, 백만 원 클럽에 들어오셔서, 자, 기간 한번 보세요. 일월 십일 날 얼마 들고 있었습니까? 구십구만 원. 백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시작해서 육 개월 만에, 자, 칠월 이십일 육 개월 만에 몇 퍼센트? 천 퍼센트, 천백 퍼센트. 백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천만 원 만들어 드렸잖아요. 자, 옆에 다른 인증 한번 보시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아쉽게 인증이 좀 잘렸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결과만 한번 보세요. 결과만. 천만 원 클럽에 오셔서 누적 수익률 천이십삼 퍼센트. 깔끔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보자면 천 퍼센트입니다. 천 퍼센트. 실현 손익이 일억이 넘어요. 자, 그 뒤에 있는 수익도요, 여러분들 마찬가지입니다. 말할 필요도 없어요. 자, 일억 프로젝트는 어떤 분들이 참여하실 수가 있어요? 채널에는 구독, 영상에는 좋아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눌러주셔야 하고요. 눌러주신 우리 직장인 여러분들, 또 주부, 주식 초보자 등등 주식을 하시는 분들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신데요. 그 밑에 있는 투자 방식을 짧게 말씀 한번 드려보자면 여기 있는 내용 그대로입니다, 여러분들. 자, 주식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요, 직장인 투자자, 또 전업주부, 주식 초보자 이런 분들이 대다수예요. 하나같이 이분들 공통점이 뭐예요, 여러분들? 바로 본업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 내용처럼 누구나 따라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단타나 스캘핑, 급하게 매수 매도 타이밍 잡는 이런 거는 당연히 안 된다는 거죠. 하루 이틀 안전하게 단기적으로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종목을 가지고 스윙 투자로 여러분들한테 진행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요, 여러분들 준비물 따로 필요 없어요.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증권사에 여러분들 돈 되는 대로 백만 원 또는 천만 원 이 금액만 채워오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까 수익 인증 보셔서 아시잖아요. 꼭 백만 원이 아니어도 돼요. 뭐 구십만 원, 팔십만 원, 뭐 오십만 원 괜찮다고 했잖아요. 또 여러분들 반대로 천만 원 꼭 천만 원이 아니어도 됩니다. 뭐 구백구십구만 원, 뭐 팔백만 원, 오백만 원 다 괜찮아요. 여러분들 계좌에 있는 돈을요, 저한테 달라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 쓰시는 증권사 계좌에 예수금 이거 딱 넣어놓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는 방법대로 안전한 종목으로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그 추천 종목을 여러분들이 직접 투자를 해서 직접 수익 내시는 방법이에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딱 이십삼 년도 팔월까지입니다. 팔월까지 벌써 한 달밖에 안 지났어요. 클래스가 다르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경험시켜 드릴게요. 종목 남발하지 않을 거고요. 손절 필요 없는 종목으로 여기 보이시는 이 포트폴리오 그대로 할 겁니다. 재료와 이슈가 확실한 종목으로 수익을 발생시켜 드릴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단타, 스캘핑 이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손가락으로 클릭만 할 줄 알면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스윙 투자 매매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그동안 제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은 제가 제공하고 있는 타이밍 얼마나 정확한지 아실 거예요. 확실한 매수 매도 타이밍, 예상 흐름, 시나리오, 목표가 이 세 가지 당연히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앞으로의 계획을 말씀드려 볼 텐데요. 일월에는요, 여러분들 로봇 에이아이 테마주들이 들썩였습니다. 대표적으로 뭐가 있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셀바스 에이아이 급등이 나왔죠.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테마주의 특징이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테마주는요, 한 달, 두 달 우려먹는다. 단기간에 반짝 올랐다가 조정 들어가죠. 주춤하다가 보름에서 한 달 뒤에 자리 잡고 다시 끌어올리는 게 테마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까? 안 했습니까? 여러분들 이겁니다. 이거. 셀바스 에이아이 한번 보세요. 지금 이때가 이월 일일이에요. 일월 달에 단기간에 올랐다가 자리 잡고 다시 한번 들어올리는 게 테마주이더라. 이때 이 자리를 잡았을 때 우리 딱 매집 들어가서 백 퍼센트 깔끔하게 수익 냈습니다. 백만 원 투자로 이백만 원 만들어 드렸어요. 저는요, 말로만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레인보우 로보틱스 한번 보세요. 단기간 반짝 올랐다가 이월 일일이 언제예요? 이때잖아요. 조정 구간 거치고 자리 잡고 땡겨 올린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퍼센트 상승했습니까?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이겁니다. 말로만 하지 않는다니까요. 지금 여러분들 삼월 시작이 됐습니다. 외인, 기관들 수급 붙어있는 종목 중에 상승 이후에 눌려있는 종목, 자리 잡고 있는 이런 종목 삼월 달에 들어갈 겁니다. 프로젝트 이어서 진행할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삼월 달. 이 삼월 달에는 어떤 테마가 들어온다? 글로벌 테마가 들어온다고 했어요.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공개는 해드릴 수 없고요. 이 테마가 터지는 순간 종목들 날라가요. 그러면 딱 날라가는 이 종목으로 몇 퍼센트? 이백오십에서 삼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렸어요. 이거 목표로 바라보고 있다고요. 벌써 이월 달에 여러분들한테 지켰던 약속 백 퍼센트 수익 내드렸어요. 삼월 이백오십에서 삼백 퍼센트. 그러면 합이 얼마입니까? 벌써 삼백오십에서 사백 퍼센트 수익 내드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보세요. 사월 달, 이 사월 달에 나오는 테마, 이 세력 매집주로 또 매매를 하다가 본격적으로 터지는 피크는 언제라고 했습니까? 오월입니다. 오월. 오월의 피크라고 봐야 돼요. 끼가 있는 섹터, 지금 남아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죽어있는 거. 바닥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제약 바이오가 있습니다. 이 섹터들이 한 번 더 상승하는 장이 보통 오월입니다. 오월. 아까 보여드렸던 투자 비중 그래프에서도 여기 보시면 바닥주, 여기도 바닥주 투자한다고 했잖아요. 그 시기가 몇 월? 오월이다. 중대형주 위주로 우리가 미리 매집을 해둘 겁니다. 지금 이 바이오 테마 중에 제가 관찰 중인 종목 두 종목 정도 있어요. 봐놓고 있어요. 이 종목으로 예상 수익률 몇 퍼센트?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극대화 시킬 거예요. 그러면 남은 육, 칠월 달은 어떻게 할 것이냐? 쉬지 않고 달려야죠. 안전하게 목표치 이상으로 마무리할 수 있게끔 최대한 여러분들 자금력, 자금 회전 이렇게 시켜가지고 백만 원이 천만 원, 천만 원이 일억 만드는 이 프로젝트 끝낼 계획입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프로젝트는요, 여러분들 돈 받고 하는 거 아닙니다. 오로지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저를 못 믿겠다라고 하신다면요, 굳이 여러분들 참여 안 하셔도 돼요. 하지만 저를 오랫동안 봐주시고 좋은 말씀 해주시는 분들, 믿음이 간다 하시는 분들만 따라오세요. 여러분들 이 프로젝트 진행한다 해서 여러분들한테 일 원짜리 하나 결제되는 거 없이 몇 퍼센트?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니까 여러분들 사칭 피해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참여 방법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유튜브에 주식 작전 타임이라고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요, 제가 키우고 있는 개인 채널이 하나 나올 겁니다. 이 채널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칠사사팔 삼육삼팔 여길로 간단하게 뭐 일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입장하실 수 있는 카톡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링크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바로 입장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카톡방 여기 입장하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따로 규칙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잠깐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자면 아홉 시부터 세 시 삼십 분 장중에는 채팅 금지입니다. 여러분들 채팅할 수가 없어요. 저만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채팅 금지를 시키는 이유는요, 장중에 우리가 조금 더 집중해야 되는 시간이고 한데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방에 입장하신 분들께서 한 분 한 분 이렇게 얘기 말씀하시다 보면요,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종목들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는데 놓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서로 서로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이 시간만큼은 저 혼자만 말을 할 거고요. 필요한 정보, 뉴스, 링크, 뭐 종목 분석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카톡방 안에서 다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장중 시간을 제외한 이후의 시간에서는 뭘 할 거냐? 아침 일곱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저한테 궁금하신 내용 질문받고 답변 드리는 시간 가질 거고요. 아, 그리고 또 있어요. 주말! 주말에는 여러분들 또 쉬어야 되니까 주말에도 채팅 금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현재 체계적으로 카톡방 운영 중에 있어요. 그리고 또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아침마다 급등주 있잖아요. 급등주. 단타 종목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이것도 역시 수익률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아침에 종목 대응이 가능하고 여유가 되시는 분들만 참여하시면 되는 거예요. 시초가 단타에 참여해 보시라고 카톡방 내에서도 이런 종목들, 단타 종목들 추천드려 볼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 채널에 뭐 해야 돼요? 구독 버튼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지금 제 개인 채널 한 달 만에 구독자 이백 분 넘게 눌러주셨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지금 구백구십삼 명입니다. 천 명 가까워지고 있어요. 천 명이 되는 순간 제가 현재 쓰고 있는 눌림목 검색기 여러분들한테 드릴 거고요. 그 이상으로 쭉쭉쭉쭉 채널 성장하게 된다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새로운 프로젝트 또 구상을 해서 진행할 거니까, 자, 십육 년 경력 실전 주식 노하우 여러분들한테 싹 다 오픈해서 여러분들 돈 쓸어 담을 수 있게 해드릴게요. 저와 같이 수익 보고 앞만 보고 직진하실 분만 참여해 주세요. 아시겠죠? 자, 본격적으로 오늘의 종목 인팩을 같이 한번 보시면요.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영상 앞부분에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설명을 드렸고요. 자, 우리가 주봉 차트 바로 보시면요. 기준봉 만들어주고, 자, 거래량 올라온 기준봉 만들어주고, 얘가 눌림목을 만들어준 게 아니었어요. 눌림을 주는 게 아니고 가격을 지켜가면서 옆으로 횡보 이후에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주가 위치도 전고라인 돌파해주는 그런 위치 딱 좋잖아요, 여러분들. 딱 좋잖아요. 보기 좋잖아요. 이런 거 사야 되는 거예요, 이런 거. 그리고 여러분들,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는 종목 원칙과 철칙을 항상 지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뭡니까? 이십 주 이동평균선, 육십 주 이동평균선 위에 있는 종목들만 드린다 이겁니다. 이 종목만 나는 매매한다 이거예요. 자, 자, 과거에도 한번 보세요. 과거에도 파란 선 육십 주 이동평균선, 빨간 선 이십 주 이동평균선 위에서만 매매하니까 얘가 어떤 모습 보여주더라? 역사적 신고가로 향하더라 이겁니다, 여러분들. 역사적 신고가로. 이거예요, 이거. 얘가 이탈하고 내려오면 잘라내면 되는 거고, 유지를 시켜주면 끌고 가면 되는 거고. 근데 여러분들이 항상 가지고 있는 마인드 뭡니까? 여러분들의 마인드 뭐예요? 내가 사면 이 종목, 내가 사면 떨어질 것 같아. 항상 그래 왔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항상 그래 왔으니까. 왜? 윗꼬리에 물리거든. 근데 내가 확신이 없다라고 하신다면 제가 뭐라고 했어요? 분할로 접근하면 되는 거예요. 분할로. 자, 일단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단기 어, 상승에 대한 시나리오, 단기 저항 자리부터 체크해 볼 텐데요. 자, 위에는요, 지금 일봉 차트로 딱 넘어와 보시면 지금 현재 위치에서 지금 현재 위치에서 위에 장기 이동평균선이 하나 지나가고 있어요. 이거 사백팔십일 선이거든요, 여러분들. 이 자리 단기 저항 자리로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자, 가격부터 알아볼게요. 얼마? 만 육백십 원. 단기 저항 자리 체크해 주시고, 그 위로 다음으로는 만 칠백사십 원 요렇게 바라보셔야 됩니다. 단기 저항 자리예요. 우리가 단기 저항 자리에서 체크해야 될 건 뭐예요? 저항 맞고 밑으로 떨어지진 않는지 체크를 해야 되고, 반대로 저항 자리를 돌파를 보여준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돌파한 자리는 지켜주고 상승을 보여줘라. 이 단기 저항 자리 돌파 이후에 지켜주고 돌파 이후에 지켜주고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면 우리가 다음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우리가 가져볼 만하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렇게 해서 지금 단기 저항자리 돌파 이후에 다음 목표가까지는 얼마를 바라보고 있냐? 전고라인 만 천오백 원까지는 일단 일 차적으로 단기 목표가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자리. 자, 지금 현재 장중이에요. 장중. 장중이라서 어, 얘가 아까 볼만해도 여기에 있었는데 많이 올라왔네요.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종가 기준으로 목표가 단기 저항 자리까지 대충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보니까 구에서 십 퍼센트 상승 나오고 있습니다. 구에서 십 퍼센트. 자, 내가 일하다가 늦게 봐도 최소 오에서 육 퍼센트는 먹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수익률이에요. 단기간에 오에서 육 퍼센트는요, 여러분들 큰 수익입니다. 그쵸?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매수에 들어갔는데 곧바로 목표가까지 슈팅 나오면 얼마나 좋아요. 하지만 주식은 뭐라고 했습니까? 주식은 대응이다. 모든 가능성 열어놓고 주식을 바라봐야 된다. 모든 가능성 열어놓고 종목을 보고 대응하자. 매일같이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밑으로, 지금 자리에서 밑으로 하락이 나올 가능성, 이것 또한 같이 열어두자 이거예요. 자, 대응이니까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우리가 손절가를 얼마로 잡아놓을 것이냐, 또 어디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을 것이냐에 따라서 먹고 나올 수 있는 수익률 다 다를 거예요. 똑같은 종목으로 누구는 매수 타이밍, 정확한 매수 타이밍에 매수에 들어가서 깔끔하게 뭐 십 퍼센트 그 이상으로 수익 내고 나오는데, 나는 급등할 때 이런 데 따라 들어갔더니 잘 먹어야 삼 퍼센트 수익, 잘 먹어야 일 퍼센트 수익이더라. 여러분들, 누구는 십 퍼센트 이렇게 깔끔하게 먹고 나오는데 나는 왜 이러는 거야? 배 아프잖아요. 그쵸? 그리고 여러분들 제발 한 번 더 제가 강조 드리는데, 급등 나온다라고 해서 이런 데 따라 들어가지 마세요. 이것도 지금 올라가고 있는 추세에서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기다려라. 기다리면 우리에게 타이밍 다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 윗꼬리에 이런 거, 내가 어 이거 급등 나온다, 오늘 상한가 갈 것 같아 라고 해서 딱 들어갔는데 어 얘가 점점 밀고 내려와. 물렸어 결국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데 이런 데서 겁나니까 털어내잖아요. 겁나니까. 여기서도 급등 나온다 해서 따라 들어갔더니 윗꼬리 달고 내려오더라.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엉뚱한 데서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잡고 있어요. 경험했어요, 안 했어요? 여러분들의 경험 맞잖아요. 내가 사면 왜 떨어지지가 바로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맞아요, 틀려요? 맞으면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잘 들으세요. 우리는요, 제 채널에 구독 누르는 순간 여러분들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같은 종목으로 같이 먹고 나와야죠. 그쵸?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있는 이런 급등 영상들, 급등들 종목들, 지금 이 영상 불특정 다수가 시청하는 그런 영상이다 보니까 가격들을 이 영상 안에서 공개를 해버리잖아요.
그러면 세력들이 원하지 않은 자금력 딱 알아봅니다. 우리 돈 아니네. 어, 우리 물량 아닌데 하고 얘가 불특정 다수 물량으로 인해서 주가 왜곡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밑으로 세력들이 쭉 뺐다가 밑에서부터 다시 들어 올릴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지금 당장 들어갔는데 못 참고 지금 당장 들어갔는데 분명히 대응 못하고 물려 계시는 분들 있을 수가 있어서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주식은 대응이다. 그래서 오늘 종목명 뭐예요? 인팩이잖아요. 자, 우측에 보이시는 핸드폰 번호, 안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려고 제가 핸드폰 번호까지 이렇게 오픈해 놨습니다. 이 번호로요, 저만 알아볼 수 있으면 되잖아요. 오늘 종목 딱 두 글자 인팩이라고 딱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다면 제가 종목명, 손절가, 목표가, 뭐 적정 매수가 깔끔하게 정리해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보내드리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전 내역 같이 한번 보여드리면, 이전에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캐리소프트를 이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언제? 삼월 이일에, 어, 삼월 이일에 영상을 찍어서 이날, 이날 영상 찍어서 올려드렸고, 많은 분들이 삼월 이일에 앞에 두 글자 캐리라고 요렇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명 캐리소프트 적정 매수가 삼월 이일에 추천을 했으니까 삼월 삼일 날짜까지 기재를 해서 갭이 삼 퍼센트 이내로 시가가 이렇게 만들어진다면 얼마? 가격까지 제가 상세하게 적어서 매수가 가능하고 손절가는 최소, 리스크 최소하시라고 이 가격 중에 최소값을 이렇게 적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오 퍼센트 이상 갭이 뜨면, 실제로 갭이 떴죠? 갭이 뜨면 단타 목적으로 우리가 분할로 진입이 가능하다, 이렇게 잡아드렸고, 그리고 얘가 상승만 나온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갭이 내려올 수도 있어요. 제가 이날에 답장 보내드렸으니까 앞에 날은 이날, 어, 다음날 내가 예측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갭 하락 출발 시에 어떻게 해라. 여기서 종가 마무리 지어줬는데 구천 원, 구천 원까지 눌릴 수 있으니까 매수 대기해라. 구천 원까지 매수 대기해라. 손절가 얼마? 구천 원. 구천 원에 샀으니까 구천 원에 본전에서 팔아야죠. 그래서 목표가 어디 잡아드렸어요? 방송에서 올려드린 그 목표가 그대로 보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똑같아요. 오늘 종목명 인팩이잖아요. 저와 같이 대응하실 분들은 한글로 인팩 두 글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가 딸랑 이 문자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현직 애널리스트 비공개 자료까지, 인팩에 대한, 이 회사에 대한 애널, 현직 애널리스트 비공개 자료까지 여러분들한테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공개 자료라서 지금 이 영상에서는 공개 못해드려요. 자, 나는 주식 좀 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굳이 안 보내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잘 오셨어요. 자, 다시 한번 제 소개를 드려보자면, 저는요 십육 년 경력의 전업 트레이더, 전업 투자자예요. 여러분들 제 방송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뉴스가 없어요.
정보는요 없어요. 재료 없어요. 누구나 알고 있는 뉴스 정보 재료, 누구나 검색이 가능한 뉴스 정보 재료로 여러분들의 종목 내용적 분석하는 그런 영상이 아니고 저만의 기법으로 십육 년 경력 저만의 기법으로 차트 분석 딱 들어간 다음에 디테일한 가격들 이거 분석해서 여러분들한테 가지고 옵니다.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다가가서 여러분들의 계좌 지켜드리고 있죠. 여러분들의 계좌 불려드리고도 있어요. 그만큼 제가 차트 분석, 기술적 분석 하나는 자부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이 급등주를 추천하는 이번 영상뿐만 아니라 어떤 종목이 되었던 여러분들은 제 방송만 시청하시고 믿고 따라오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계좌를 회복할 수 있는 원금 회복 프로젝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물려 계신 종목들 하나하나 이렇게 종목 진단을 통해서 새롭게 포트폴리오를 짜드리고 있고요. 확실한 종목으로 원금 회복까지 할 수 있는 맞춤 솔루션까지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이 일억 프로젝트 이월 초에 우리가 시작을 해서 한 달도 채 안 됐는데 미친 수익률 때문에 현재 난리가 났습니다. 카톡방에. 자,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요즘 스팸 광고하는 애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 가족들로만 입장하실 수 있게 이분처럼 일억이라고 간단하게 이렇게 문자 한 통이면 여러분들 입장하실 수 있는 초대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이들 한번 참여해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저의 도움이 필요하신 많은 분들이 현재 카톡방에 참여 중에 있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릴게요. 저도 주식 초보 시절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그때는요, 유튜브 주식 방송 뭐 이런 것도 없었고 누구한테 도와달라 이런 말도 못했습니다. 책을 사서 공부를 해도 캔들만, 책 안에 캔들만 주구장창 나오고, 그러다가 우연히 책 마지막 페이지에 이런 문구가 하나 적혀 있더라고요. 철학이 없는 투자자는 독배를 마시는 것과 같다. 저는 이 문장 하나로 주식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자신만의 주식 철학 하나 정도는 만들어서 실전 주식 마스터까지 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진짜로 여러분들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요, 일억이라고 문자 참여하셔서 저랑 같이 계좌를 빨갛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아시겠죠? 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영상에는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주식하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랄게요.